저의 무능함, 또 목회를 시작했을 때 가지고 있는 태생적인 어떤 삶의 조건과 여건의 한계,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리 몸부림쳐도 목회 열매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울고 아프고 괴로웠던 날들이 많았고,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 나와 그 걸음을 함께 걸어줬던 사람들, 음. 그 사람들 때문에 이 여정을 지금 여기까지 음. 걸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우리가 하루하루 어, 어떤 만남이냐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실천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만남, 그 상황 속에서의 만남이라고 한다면 엄청난 복음의 시너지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실 것이다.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믿음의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.